청량리 종합시장이 신선한 과일을 새벽 배송, 당일 배송 등으로 빠르고 편리하게 받아볼 수 있는 사업을 정식으로 시행합니다. 그동안 시장 상인들은 주문이 들어올 경우 개별적으로 택배나 퀵서비스를 이용했는데 배송비 인상에 따른 부담이 증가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. 이번 사업으로 설립한 시장 내 소규모 물류센터를 이용하면 시장 내 배송을 일괄적으로 진행해 배송료 부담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새벽 배송, 당일 배송 등 소비자 수요에 맞춰 배송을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배송 지역은 일반 택배의 경우 전국이며 오전에 주문할 경우 그날 오후에 배송이 완료되는 당일 배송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주문한 상품을 다음 날 오전 일곱 시까지 배송해주는 새벽 배송의 경우 서울과 경기 일부 지역이 가능합니다. 우리 시장 빠른 배송은 온 오프라인 모두 이용 가능하며 시장 상점을 직접 방문하거나 청량리 종합시장 온라인마켓을 통해서도 주문할 수 있습니다.